시작! 자, 왔다 갔다 하면서 집중하는 모습, 어느 때보다 집중하는 모습. 자, 자, 자. 자, 십 점 내기가요, 십 점 내기. 십 점 먼저 내는 겁니다.
<laughs> 일 대 일.
일 대 일. 자, 집중하는, 아까 전보다 훨씬 더 집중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, 선수들.
그 어느 때보다 진지하게 게임을 임하고 있습니다.
자, 진지하고. 자, 자, 저 공을 외야의 뜬공이라 생각하고 절대 놓치면 안 된다. 그런 마음으로 임해주시면은 더 집중하지 않을까요? 자, 떴다! 잡아야 돼! 호수비! 자, 놓치면 안 돼! 잡아!
여러분들 많이 이해가 안 되겠지만 어렵더라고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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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<laughs>
자, 키가 안 먹히는 것도 게임상의 하나의 <laughs> 어쩔 수 없는. 자, 자.
자, 사 대 이입니다. 사 대 이.
사 대 이. 자, 갑니다.
지금 템포가 빠르다고 템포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자. 좋아요, 좋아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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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이고.
자, 우리 전광판은 반대로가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실 때 왼쪽이 박승규 선수입니다.
자.
현재 사 대 사 동점.
자, 박수. 쉽지가 않습니다, 지금.
네, 생각보다 쉽지 않네. 자, 박승규 선수가 육 대 사로 앞서고 있습니다.
박승규 선수가 앞서고 있고요. 자, 자, 지금 둘 다 박빙의 어떤 모습, 긴장감이 느껴집니다. 자, 지금 피카츄. 자, 이렇게 칠 대 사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어느 때보다 열기가 느껴지고요. 자, 과연, 과연. 자, 자, 피카츄. 그렇죠. 꼬랑지, 와, 꼬랑지로.
<laughs> 자, 칠 대 오.
칠 대 오로.
저희 같이 뛰는 게 더 어려울 것 같은데.
자, 와, 블로킹, 블로킹.
자, 이제 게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, 여러분.
블로킹까지. 자, 팔 대 오입니다. 팔 대 오. 박승규 선수가
팔 점으로 앞서고 있습니다.
팔 점을 앞서고 있고요.
오, 받았어요. 공격 가나요? 자, 구 대 오. 세트 포인트.
자, 구 대 오. 아!
자, 박승규 선수가 승리하게 됩니다.
박승규 선수가 승리했습니다.